뭐야, 아픈 사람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왜 이래? 저는 Hyuniski고요. 전 지금 용평이고요. 오늘은 뵐클 일본팀이랑 한국팀이랑 같이 훈련을 하는 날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왜 패딩을 입고 있냐면 급하게 볼 일이 있어서 KTX를 타고 서울에 갔다가 돌아오는 KTX가 매진이라서 제가 오늘 용평 셔틀을 타고 왔거든요. 근데 늦었어요. 이미 저기 준비하고 있다. 이미 준비하고 있는 뵐클팀. 빨리 뛰어가야겠다. 아, 근데 이미 늦었어. 이미 늦었고요. 원래 한 6시 20분에 제가 종합운동장에서 버스를 탔거든요. 한 2시간이면 도착할 줄 알았는데 6시 20분에 출발했는데 8시 45분에 도착을 했으니까 이제 첫 차 셔틀을 타도 땡스키는 못한다. 오, 대박! 저 안 늦었어요. 근데 약간 눈치가 보인다. 늦긴 했다. 근데 괜찮다. 첫 리프트를 같이 타니까. 그래서 늦었으니까 촬영 안 하는 척 좀 할게요.
이후 저희가 일본으로 갈 수도 있고 일본이 저를 올 수도 있는데 이번 기회에 인간적으로 교류하면서 스키적인 문화도 서로 교류하는 걸 만들려고 있는데 오늘 이제 오전 오후 동안 방송 출연도
본연의 옷만 있으니 예쁘네.
7달 아니면 15일이었어요. 근데 조금 유튜버다, 유튜버.
예쁘다. 아, 예쁘다, 예쁘다.
해가지고 갔는데 한
일단 저희 한 번 프리런을 했고요. 근데 눈이 되게 소프트하네요.
첫 번째 턴 때인가요? 그때 눈이 확 풀어지더니 저희 가면서
제가 연수 기간 동안 되게 레드가 되게 빙판이었거든요. 근데 빙판이 아니고 약간 소프트하다.
땅에 가가지고 살짝 저희 감 알잖아요.
근데 저는 빙판이 좋은데 그래도 다양한 상태의 눈에서도 잘 해야 되니까 오늘 한번 열심히 타볼게요.
그게 빠지면 뭐 어떻게든 서가지고 멈출 수 있잖아요. 그렇게 딱 쓰려고 했는데 그 스키가 쿵 하고 이렇게 없어지더라고요.
渡辺美咲で、日本で技術戦に出ていて、来年デモンストレーターになる試験も受ける予定なんですけど、今の日本の技術戦流れというかを今日は伝えれたらいいかなと思います。
현대 기선전에서 점수를 잘 받으려면 일본에서는 이렇게 타면 점수가 잘 나온다. 그런 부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最近の日本の技術戦は
그러니까 선을 둥글게 아주 예쁘게 그리는 것보다는 알펜 형식으로 샤프하게 선을 그려서 속도를 쫙 내주는 게 점수가 잘 나옵니다. 바깥으로 보이는 실루엣이 좀 이렇게 아름답고 예쁘게 보이는 것보다는 힘차게 활력 있게 탈주를 하는 게 점수가 더 잘 나온다. 그래서 일본 데몬에 들어있는 선수들은 그 폴 게이트 트레이닝 하고요.
게이트 트레이닝.
그다음에 이제 그 체력 트레이닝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게이트에서 위에 부분에서 이미 돌고 아래 부분은 그냥 쭉 빠져나오는 다음 폴을 게이트를 향해서 그냥 직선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에도 턴 속도가 빠른 분들이 점수를 잘 받았는데 요즘에는 더 빨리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점점 턴 속도를 빠르게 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턴 속도.
숏 턴 같은 경우에는 이쪽 턴에서, 그러니까 이제 왼쪽 턴에서 오른쪽 턴 그 이동하는 직선 거리, 그거를 그냥 순간 이동하는 것처럼 빠르게 가려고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아, 네 턴하고 끝? 오케이. Good. 아무튼 직선적인 턴호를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벨클 타는 사람들은 타는 게 조금 비슷한 것 같아. 아닌가? 잘 타네. 오, 부딪히는 줄. 잘 타네요. 오면 박수를 쳐줍니다. 저도 박수 받았어요. 뒤에 이렇게 온연의 옷들이 있는 게, 응? 잘 밟히는데 눈이 약간 받쳐주는 게 조금 약해서 잘 터지는 것 같아. 근데 뭐라 했는데?
日本の技術戦に出てほしい。
나오면 좋겠대.
うん。
어?
うん。
나? <laughs> 왜? 저 잘 탄대요?
日本の技術戦で勝てそう。いやいや。
뭔데? 일본의 기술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うん、すごい上手。上手。
너 딱 타다 누구냐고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내가 demonstrator라고 얘기했지.
네?
어.
めっちゃうまい。上手上手。
그래서 근데 아니라 그랬거든.
나보고?
インスタはインスタですよ。
インスタインスタ。
아, はい.
あ、一緒じゃないですよ。
何何どういうこと？
画像の人物です。
어제 제가 인스타 팔로우를 걸었는데 제 인스타를 보고 한국에는 어떤 여자가 이쁘냐 그래서 오빠들이 한국 연예인들을 보여줬대요. 근데 미사키가 제 인스타를 보여주면서 아, 이 여자 예쁘다라고 했는데 실물이랑 너무 달랐다는.
めっちゃアップだね。コロコロしてたりもするんで、さっき下で言ったようにテールをこう動かしてみたりも。
경사가 있고 그 다음에 상체가 좀 자갈 같은 게 좀 있으니까 테일을 옆으로 밀어내는 동작도 좀 한번 해보시라고.
네! Hi! 슈퍼 파이널에 같이 가재요. 나 감동이야. 제가 그냥 냅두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어우, 안 보인다. 잘 타네. 잘 타네. 이렇게 스케이트 타고 내려오면 피드백을 해줘요. 지금은 조금 얼음 위에 약간 설탕이 조금 쌓여 있는데 제가 좀 스피드를 받고 가고 싶어서 약간 좀 게이트 타는 것처럼 푸시를 했더니 이 턴 끝나고 상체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된대요. 턴 끝나고 바로 다음 턴으로 쑥 이어가야 되는데 제가 턴하고 훅 올라가는 이 모션이 있으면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하네요.
전환하시고 나서 상체가 이 동체 부분도 같이 조금 더 따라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또 궁금했던 일본 기술에 대해서도 굉장히 잘 알려주신 것 같아요. 우리 시즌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팀 훈련이 끝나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미사키가 알려준 거에 대해서 생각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제가 이제 데몬 연수회가 끝났잖아요. 지금 데몬 연수회가 지금까지 제가 했던 데몬 연수회랑 조금 달랐어요.
스트레이트 간 느낌은 그대로 가져야 된다는 거지.
스키가 테일이 돌아가는 느낌이 최대한 없다고 생각하고 스키를 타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원래는 데몬 연수회를 한다면 지도자 연수회를 위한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었었는데, 근데 이제는 정말 데몬들을 위한 연수회였던 시간이었거든요. 약간 각 데몬들의 기량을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훈련의 시간이었었는데, 그때 이제 중점으로 이제 가르침을 받았던 것들이 다 미사키가 얘기해줬던 거였어요. 왜냐면 제가 그 내용을 들으면서 아, 올해는 그냥 게이트 연습을 할까? 약간 이런 생각을 들었거든요. 그러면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이 다 연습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턴을 매우 작게 압축을 시켜야 되고, 턴과 턴 사이 가속 구간에는 정말 순간이동하듯이 빠르게 가야 되고, 올해는 저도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즌 초 일본 벨클팀과 한국 벨클팀의 팀 훈련을 시작으로 오픈입니다. <laughs>